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저희 아파트 경비로 일하시는 분이 계신데 인상이 참 좋아요. 60대 초반인데 이분이 알고 봤더니 대기업에서 잘 나가는 연구원으로 계셨다고 합니다. 퇴직을 하고 나서 재취업을 시도했지만 이제 결국 못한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 아파트 경비로 일을 하고 계신데 이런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오늘은요, 퇴직 후의 경력 단절. 자, 이 문제를 한번 살펴보고요, 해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50대 이상이라면 오늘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신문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제목이 이렇습니다. 아파트 경비 아저씨가 대학 교수였대요. 갈 곳 없는 5060. 최근 뉴스 기사인데요. 이 뉴스 기사는 지금 우리나라 중장년층의 현실을 잘 보여준 제목인 것 같습니다. 자, 퀴즈 하나 낼게요. 맞춰보세요. 자, 55세 이상 근로자 중에서 가장 많이 근무하는 업종은 1번 사무직, 경비, 청소직, 엔지니어, 세일즈직. 자, 답이 뭘까요? 맞춰보세요. 네, 답은요, 2번입니다. 경비원, 청소직. 어느 정도냐 하면요, 100명 중에 35명 이상이 경비, 청소직에 근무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분들 이전의 직업이 무엇일까요? 물론 다양하겠지만 상당수가 대기업 출신, 대학 교수 이런 분들이 퇴직을 하고 경력이 단절되고 결국은 이런 직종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자, 오른쪽 보면요, 굉장히 충격적인 그래프가 있습니다. 자, 2070년이 되면 한 45년 정도 남았는데 이때 고령인구 46.4%. 자, 여기서 고령인구라 하면 65세 이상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한 40년 뒤에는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사람 중에 절반은 65세 이상의 고령층이 된다는 거죠. 상상이 안 되죠? 지금도 거의 4명 중에 1명은 60세 이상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나라가 그 어떤 나라보다 고령사회로 가는데 시간이 짧았어요. 자, 영국은 50년이 걸렸습니다. 프랑스는 39년, 호주는 21년, 일본은 10년밖에 안 걸렸지만 일본은 지금 고령화가 된 지 25년이 넘어서 30년 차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행착오를 통해서 고령화 문제에 대해서 많은 해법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가장 짧습니다. 7년. 그런데 아직 해법이 없는 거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65세 청년 25년 준비한 일본, 한국은 걸음마 단계라는 뉴스 기사입니다. 제가 최근에 커뮤니티 카페에 올라온 61세 되신 분의 재취업 도전기에 대한 글을 봤는데요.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61세 김씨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금융업계에서 오랜 기간 경력을 쌓아온 베테랑이었다고 합니다. 퇴직 후에도 자신의 전문성을 살려서 컨설팅 또는 고문 역할로 쉽게 재취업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자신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김씨는 은퇴 후 재취업 시장의 현실을 가소평가하고 있었습니다. 금융업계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었고 김씨가 익숙했던 방식과는 다른 최신 기술과 트렌드가 주도하고 있었습니다. 김씨는 몇몇 회사를 지원했지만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거절 당하거나 또는 최신 기술에 대한 지식이 부족으로 면접에서 탈락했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의 오랜 경력이 충분히 인정받지 못하는 현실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죠.
내가 20년, 30년을 직장 생활했는데 이 경력을, 이 노하우를 쓸 데가 없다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서 재취업 기회는 점점 줄어들고 결국 김 씨는 자신의 경력을 살릴 수 있는 일자리를 찾는 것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김 씨는 청소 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건물 청소 일을. 자존심이 많이 상했습니다. 청소 일은 그에게 만족감을 주지 못했고 과거의 경력과 전문성을 전혀 살리지 못한 채 반복적인 육체 노동에 종사하게 된 자신을 보며 깊은 좌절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자신의 전문성을 살리면서 사회에서 한 역할을 했던 분들이 은퇴 후에 어떤 일들을 할까요? 자, 보겠습니다. 자, 최근 10년간 중장년 근로자는 굉장히 많이 증가했습니다. 50만 명이나 증가를 했다고 해요. 자, 그런데 그중 13만 명이 청소나 경비 같은 저숙련 일자리로 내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즉, 4명 중에 1명은요, 청소나 경비 같은 단순 저숙련 일자리로 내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른쪽 그래프 보시면요, 2014년 대비 2023년 55세 이상 근로자의 일자리는 많이 늘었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빨간색이 경비 청소와 같은 저숙련 근로자들입니다. 이 부분이 훨씬 더 늘은 거죠. 양질의 일자리가 아닌 보신 것처럼 경비 청소와 같은 저숙련 일자리로 많이 몰렸다는 겁니다. 자, 이 그래프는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가 엄청난 변화를 시작하고 있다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뉴스 기사가 하나 있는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대기업 임원 출신 경비원의 하루, 여전히 인사가 가장 어색해. 자, 이게 어떤 뜻일까요? 저도 직장생활 11년 하면서 나왔을 때 이것이 가장 힘들었어요. 왜냐면 제 직업의 특성상 절대 갑이었거든요. 그래서 인사를 먼저 받지 먼저 하는 경우가 없었던 거죠. 그렇게 10년 이상 지내다가 사회에 나가다 보니 이제는 내가 완벽한 일이잖아요. 누군가에게 먼저 고개 숙여 인사하는 게 너무 낯설더라고요. 너무 힘들었었습니다. 이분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요, 한국개발연구원 KDI에서 연구한 내용입니다. 자, 나이가 들수록 분석적이고 사회적 이런 일을 해야 되는데 이런 일은 못하고 반복적, 신체적, 내 몸을 쓰는 일을 하는 경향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즉, 젊었을 때는 고숙련, 고임금 직장에서 일을 하다가 나이가 들수록 저숙련, 또 내 몸을 쓰는 저임금 직종으로 밀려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직장 생활을 20대에 시작해서 30대, 40대, 50대, 그래서 50대 후반, 60대에 퇴직을 하죠. 내가 직장 생활 하는 동안 거의 30년 동안 자신의 업을 통해서 전문성을 또 경험을 쌓아왔는데 30년의 경력이 퇴직하고 사회에 나오면 쓸 게 별로 없습니다. 나를 찾아주는 곳이 별로 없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은 세상이 그만큼 빨리 변해간다는 겁니다. 내가 또 알고 있는 지식, 경험들이 이 바뀐 세상에서는 쓸 게 별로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중장년층 경력 단절의 원인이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죠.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회사의 문제죠. 한국 사회는 여전히 대부분 연공서열 중심으로 임금 체계를 유지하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직원이 나이가 들수록 임금은 점점 높아지는데 기업 입장에서 보면 요즘 들어온 젊은 3년차, 5년차보다 업무 성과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하면 그렇게 고임금의 중장년층을 쓸 이유가 없는 거죠. 부담스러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실제로 직장인 평균 은퇴 나이가 49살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밀려나는 거죠. 50 전에. 자, 또 하나의 문제는요, 정부나 지자체의 문제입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금 빠르게 고령화되고 있는데 이분들이 퇴직 후에 재취업을 통해서 다시 사회에 복귀를 해야 되는데 이런 양적 질적 시스템이 매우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자, 마지막은요, 개인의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이런 문제를 회사를 탓하고 정부나 지자체를 탓할 수는 있겠지만 탓한다고 해서 달라진 건 없죠. 우리 개인이 이 문제를 해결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퇴 준비, 노후 준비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보면 이 준비를 철저히 해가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적어도 퇴직 3년 전, 5년 전에 제 인생 2막을 준비하기 위한 노력을 한다고 하면 퇴직 후에 얼마든지 더 화려한 인생 2막을 살아갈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도 않고 또 하고 싶어도 방법을 제대로 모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또 커뮤니티에 찾은 은퇴 후의 인생 2막을 또 성공적으로 가시는 분도 있고 그렇지 못하고 또 실패하신 분도 있어요. 자, 두 개의 사례를 각각 읽어 드릴게요. 잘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58세 박 씨의 사례입니다. 자, 이분은 IT 업계에서 오랜 경력을 쌓은 중견 전문가였습니다. 하지만 50대 후반에 접어들어 퇴직을 맞이하게 되었고 은퇴 후의 삶에 대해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는 단순히 쉬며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자신의 경력을 살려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지만 빠르게 변화하는 IT 업계에서 최신 기술을 따라잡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던 중 이분은 정부에서 제공하는 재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다고 하네요. 이 프로그램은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최신 기술 교육을 제공하고 또 특히 데이터 분석, 고부가치 직종으로의 재취업을 목표로 한 교육과정이 포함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박 씨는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프로그램에 등록해서 집중적으로 학습을 했습니다. 교육과정을 마친 후 박 씨는 자신의 경력과 새로 배운 기술을 결합해 IT 업계에서 데이터 분석 전문가로 다시 취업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분처럼 준비된 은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지금 이제 퇴직을 한 2년, 3년 앞두신 분들은요, 미리 이분처럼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요, 반대의 사례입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58세네요.
이 씨는 대기업에서 오랫동안 근무하며 인정받는 직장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년 퇴직 후 별다른 계획 없이 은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퇴직 전에는 자신의 경력이 충분히 인정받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원하는 일자리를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결국 이 씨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아파트 경비원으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경비원 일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는 과거 대기업에 쌓아온 전문성을 전혀 살리지 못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주변 동료들과의 대화에도 공감대를 형성하기 어려웠고 자신이 더 이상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한다는 생각에 우울감이 깊어졌습니다. 이 씨는 요즘 은퇴 후 아무 준비 없이 맞이한 현실이 얼마나 가혹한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다고 후회하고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장년 이 심각한 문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회사 조직이죠. 성과 기반의 임금 체계가 또 하나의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우리가 이제 나이에 따라서 임금을 결정하는 방식은 기업에게 이제 큰 부담을 주죠. 그런데 능력에 따라서 임금을 책정한다고 하면 기업도 중장년층, 나이가 많은 분들을 고용하는 것이 부담을 덜 느낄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성과 중심의 임금 체계를 도입하는 것이 더 오래 일을 할 수 있고 또 기업 입장에서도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이런 임금 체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정부나 지자체의 역할이죠. 재취업 교육 및 지원이 필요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서울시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은퇴 후의 삶에 대한 강연을 하러 갔었는데 2시간을 했거든요. 대부분 이제 50대 중반 퇴직을 앞둔 공무원들이에요. 이분들은 저뿐만 아니라 각계각층의 전문가들이 나와서 사회에 복귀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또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아주 오랜 기간 동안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다른 기업들도 조그만 회사들도 이런 교육이 있다고 하면 사회에 복귀할 때 이분들이 시행착오를 덜 겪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회사가 어떻게 바뀌기를 바랄 수는 없죠. 또 정부가 또 지자체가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언젠가 되겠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당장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은 내 자신입니다. 퇴직 전에 준비를 해야 되죠. 적어도 퇴직 한 3년 전에만 준비한다고 하면요, 자기 개발을 통해서 인생 2막 준비하는 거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자, 이 얘기는요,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신문기사가 있습니다. 80세 정년회사. 네, 정년이 80세래요. 일본 가전제품 판매업체, 자, 노지마라는 회사인데요. 제법 큰 회사입니다. 자, 이 뉴스 기사가 2020년 뉴스 기사예요. 자, 이때만 해도 고용 상한을 원래 65세였는데 이것도 높죠. 근데 이것을 80세까지 확장을 한 겁니다. 당시 많은 분들이 이게 가능할까? 또 회사의 매출에 오히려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야? 이제 여러 가지 걱정이 있었는데 이제 지금 4년이 지났잖아요. 놀랍게도 오히려 회사 매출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현재 노지마는요, 70세 이상 직원이 무려 30명, 80세 이상 직원도 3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60세 이상은 훨씬 더 많겠죠. 자, 그런데 여기 계신 요분 있잖아요. 이분이 노지마라는 그 일본에 근무하는 회사인데 이분 이제 70대죠. 자, 이분이요, 현재 일본에서 10년 연속 판매왕을 이뤘다고 합니다. 10년 연속 70대인 이분이. 여기 보시면 노트를 갖고 계세요. 이분은요, 오신 손님들의 이름을 다 기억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음에 오면 그 손님의 이름을 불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판매왕이 됐어요. 자, 우리가 나이가 든다는 것이 능력이 줄어드는 게 아니죠. 이분처럼 자신의 능력과 경험 또 숙련도를 잘 살리면 오히려 큰 자산이 될 수 있죠. 개인에게도 기업에게도. 우리나라도 이런 분들이 많이 나와서 80세까지 일을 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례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이분도 직장 다니면서 은퇴 후에 자신이 하고 싶었던 일을, 취미를 살려서 평생업을 만드신 분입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요리로 제2의 인생을 시작한 박씨 61입니다. 박 씨는 50대 후반에 접어들면서 퇴직 후의 삶에 대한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대부분 그렇겠죠. 그는 직장 생활 동안 쌓은 경력도 중요하지만 어릴 때부터 요리에 대한 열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직장 생활이 자신의 꿈은 아닐 거 아니야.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그렇지만 대부분 자신의 꿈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은퇴 후에 애들이 다 컸을 때는 소득이 좀 적어도 내가 좋아하는 거, 내 취미생활, 또 내 꿈, 이런 것들을 잘 살리면 평생 직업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이분도 이제 그렇게 한 겁니다. 계속 읽어볼게요. 퇴직 5년 전부터, 그렇죠? 이분은 퇴직 5년 전부터 주말마다 요리 학원을 다니며 다양한 요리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박 씨는 이 열정을 퇴직 후에도 이어가고 싶다는 생각에 본격적으로 요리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고 창업 교육도 받으며 하나씩 준비를 해갔다고 합니다. 자, 퇴직 후 처음에는 몇 번의 시행착오가 있었다고 합니다. 작은 음식점을 열었지만 메뉴 선정이나 운영 방식에서 실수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박 씨는 좌절하지 않고 고객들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하며 메뉴를 개선했고 결국 그의 음식점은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현재 박 씨는 자신만의 레시피로 운영하는 작은 식당에서 매일 손님들을 맞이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는 여전히 새로운 요리법을 배우고 트렌드를 연구하며 자기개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박 씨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퇴직 후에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큰 축복이라며 지금의 삶에 큰 만족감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네, 이게 답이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취미, 꿈, 목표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적어도 퇴직 5년 전부터는 좀 바빠도 시간을 내서 새벽 시간, 밤 시간, 또 주말, 공휴일, 또 연차 이런 거 다 합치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야. 이것을 3년, 5년 동안 내가 꾸준히 한 곳에 준비를 한다고 하면 평생 직장이 아니라 평생 직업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네, 오늘 영상 보고 어떤 걸 느끼셨습니까? 정부도 지자체도 믿을 수 없다. 회사도 믿을 수 없다. 믿을 수 있는 곳은 오로지 나 자신이다. 그래서 퇴직 3년 전, 4년 전, 5년 전 미리미리 준비하자. 그 준비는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꿈꿨던 일, 나의 취미를 살려서 평생 직업으로 만들어 보자 입니다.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자신의 은퇴 후에 인생 2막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 성공 사례가 있다면요, 아래 댓글로 그 소중한 여러분의 경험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 댓글을 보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용기를 내고 또 방법을 찾아서 시작할 수 있도록 경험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